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조금 짧게 말씀을 함께 나누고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십자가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계시, 요한일서 3장 1절 말씀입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사랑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놀라운 사랑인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자신이 가진 언어로, 표현력으로 설명을 하고 묘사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침례 요한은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라고 밖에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계시는 십자가의 중심을 두고 있다. 십자가의 완전한 의미는 말로서 표현할 수 없고 구체로 묘사할 수 없고 사람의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다. 갈바리의 십자가를 바라볼 때 우리는 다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할 수 있다. 하나님의 사랑은 천연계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태양빛과 물과 공기와 땅과 비와 수많은 꽃들, 풍성한 곡식과 열매들, 질서를 지켜가며 운행하는 해와 달과 별들, 이 모든 것들은 그가 죄인이든 의인이든 상관없이 한결같이 동일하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분명하고 확실하고 놀라운 사랑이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생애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육신으로 이 땅에서 모든 시험을 겪으시고 승리하심으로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 되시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하나님의 아낌없는 진노를, 온 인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친히 받으셨습니다. 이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조금 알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야 했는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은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죽었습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태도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도말입니다. 죄를 제거하는 것이죠. 그 심판이 예수님에게 이르렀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에게 친히 심판을 받으신 것이지요. 우리는 십자가를 바르게 바라보고 또 오래 바라보고 깊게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품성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많은 선물들, 아낌없이 주신 그 은혜들, 이것들을 헤아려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 나타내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자희생적인 사랑을 더 깊이 알아가고 내 것으로 삼음으로 경험, 그 사랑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며 우리 곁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난 십자가를 저희들이 바르게 바라보고 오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십자가에서 나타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사랑을 바르게 알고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